잘 떨어져요?
잘 됩니다.
아유, 갑발을 조금, 아유, 갑발을 좀 저쪽으로 잡아당겨야겠는데? 저쪽으로 다 쏟아지는 것 같네? 또랑 쪽으로. 어. 예, 그렇지. 장대가, 장대가 너무 길어요. 그거 반만 해야 딱딱딱 치기가 좋은데 너무 길어, 힘들어. 아유, 누렇게 익었네. 익었어. 어. 누렇게 익었습니다. 아, 폼 멋있습니다. 아저씨. 시골 아저씨 같지 않네. 어. 아, 이쪽이니까 햇빛이 좀 들어서 이쪽이가 많이 열었네. 저쪽에는 많이 안 열었네. 아. 가상이는 죽기 나쁜 데는 털지 말아요. 네. 복숭아 액기스 김장하려다가 힘 다 빠집니다. 현재로 아저씨. 어. 아휴, 이마에 땀을 흘려 수고를 해야 이런 것도 먹습니다. 아이고, 공짜는 없어요. 다 길러줘도. 아유, 아이고, 힘들어. <laughs> 어우. 근데 꼭지가 강한가, 보리수 같은 건 잘 털리는데 이건 잘 안 털리네. 장대미가 사이즈가 안 맞아. 아휴. 아, 자, 영. 아이고, 꼭 매실 같네. 이거 봐요. 아이고, 안 딸라고 하더니 이렇게 좋은 거를.
아까 딴 복숭아?
아, 아, 안 딸라고 그랬잖아, 당신이.
개복숭아?
봐.
네.
봐요. 이렇게 씻어놓은 게 이렇게 깨끗해.
아, 이쁘다.
아유, 이렇게 깨끗한 걸 버릴 뻔했잖아.
음, 난 기간이 지난 줄 알았는데.
아유. 땡땡해. 이거 봐.
에, 좋네.
아유, 내가 보면 알지.
크기도 하네. 큼직하네.
응. 근데 이렇게 이상 있는 건 버려야 돼.
그런 거 그냥 다
조금이라도 흠 있으면 안 됩니다. 이런 건 안 돼. 깨진 건.
음.
아까워서 다 버려야 돼. 왜냐면 여기서 물이 나와 가지고 곰팡이가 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꼭지도 다 따야 되고, 딴다고 땄는데 좀 있나?
실하다. 실해. 실하다, 실해.
실하다? 아유, 옛날, 옛날 단어를 써.
실하다.
아이고, 막 개미가 그거 딴다고 올라와 가지고 죽겠네. 이런 거, 이런 거 벌레 먹은 거 과감하게 버리세요.
음, 음.
어. 아유, 이거 봐. 이렇게 탱탱한 걸 뭐 지났다 따지 마라. 응? 그런 거. 마누라 말 잘 들으면 자다 떡이 생깁니다. <laughs> 자다 떡만 생겨요? 자다가, 응? 떡도 생기고 개떡도 생기고 빵도 생기고 다 생깁니다.
온갖 잡것 다 생겨요?
응. 복이 <laughs> 마누라 말 잘 들으면 복이 옵니다.
헤이. 헤이. 헤이.
이거 설탕 몇 개 사야 되는데 이게 저울로 달아봐야 돼.
음, 음,
달아서 일 대일로 이 물기를 그 대신 싹 말려야 됩니다.
음.
아.
언제 할 건데?
여기 그늘에다 놓으면 물기 말, 마르는 대로.
오늘 밤에 할 거야? 내일 아침에 할 거야? 내일, 내일 하자.
물기 마르면 언제 바로 해야지. 언제 언제 딱 시간은 정하지 못하지만. 근데 어떻게 또 설탕 사러 또 어떻게 다 나가나 어떻게 하나.
갔다 와야지.
아유, 미리 사다 놓고 해야 하는데 이거 예정에 없던 거잖아요.
음.
이런 거 이렇게 꼭지 이게 다 제거를 이렇게 해야 돼요. 이렇게 <laughs> 꼭 아니야.
어차피 걸을 거 아니야?
이거 다, 다 불순물 이거 썩은 거 꼭지 다. 아유, 이거 봐요. 아유, 이거 봐. 이거 다 버릴 뻔했잖아. 손맛. 이거 봐. 아유, 벌레 먹은 거 있네. 이건 애매합니다. 버려 그래도. 아유, 내가 이거 하느라고 죽을 뻔했어 지금 아침에. 아우, 힘들어 갖고 지금. <laughs>